안녕하세요, 꽃님들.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laughs> 아, 우리 집 제라들은 이제 회복은 다 된 것 같아요, 얼추. 근데 이제 작년하고, 작년에 그 영상 찍은 거하고 지금하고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어, 차이가 좀 크더라고요. 어, 그래도 이렇게 많이 회복이 되고, 그리고 저번에 분갈이 하고, 어, 제가 잎을 두 번 정도 땄어요. 거의 줄기만 남겨놓고, 갖고 잎자루가 너무 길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다 땄죠. 그런데 이제, 어, 지금은, 어, 상태가 많이 좋아요. 잎도 예쁘고 목질화 돼가지고 이렇게, 어, 여기를 댕강 잘랐는데 잎도 이렇게 많이 나왔고요. 이렇게 보면은 꽃볼이 이렇게 조금씩 생겼어요. 이렇게 꽃, 꽃볼 같아요. 여기 꽃 피려고. 얘도 이렇게 꽃볼이 쬐까맣게 달렸는데 여기 어, 얼마 전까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줄기만 있어가지고 이제 날씨가 좋아지니까 회복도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는 제 파종인데 잎이 좀 크죠? 못 자라가지고. 근데 얘는 파종이라서 그냥 건들지 않고 이렇게 두고 있고요. 그리고 얘도 제 파종인데 얘는 제가 이제 여름에 보낼까봐 어, 꽃, 꽃송이가 달렸었는데 제가 꽃, 꽃을 이제 제대로 핀 거를 보기도 전에 제가 이제 여, 여름에 줄일까봐 삽목을 세 개를 했는데 세 개 다 보내고 얘만 남은 거예요, 모주. 그래서 얘도 뼈라님이었었는데 지금 회복이 돼가지고 이렇게 색깔도 예쁘게 이렇게 회복이 됐고요. 어, 그리고 얘는 이렇게 보니까
야박하게 피워줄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스타일이.
그래서 얘도 얘가 아마 그, 아, 누구더라 걔가?
잎이 예쁜 애 있었는데 아 생각이 안 나. 아무튼 얘하고 그리고 지금 얘도 파종인데 얘는 꽃볼이 보니까 꽃볼이 조금 달렸어요. 근데 꽃꽃 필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스타일이 보니까. 그래갖고 이제 제가 올 봄에 네 개를 파종을 했는데 얘하고 얘랑 어딘가에 두 개 있는데 다른 애들은 지금 꽃 필 생각도 못하고 이렇게 있는데 얘만 이렇게 꽃불을 달렸어요. 하고 파종 다 그런 건 아닌데 제 경험상 파종을 해서 꽃을 이제 빨리 피우면은 꽃이 거의 호꽃인 경우가 좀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제 같은 좀 전에 꽃볼 달리네 같은 꽃에서 나온 어, 품종인데 얘 지금 못 자라가지고 잎이 커요. 근데 제가 잎을 따주지 않고 이렇게 그냥 두고 있어요. 파종이들은 이렇게 순딱이나 잎을 이렇게 따주면은 꽃 보는데 좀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그냥 손대지 않고 수형이 이렇게 밉더라도 그냥 이렇게 지켜보는 게 꽃을 더 빨리 보더라고요. 제 경험상. 어, 그리고 어, 지금 누가 누군지 몰라요. 얘네들 <laughs> 이름표도 없고 그냥 이렇게 아, 얘도 꽃볼이 이렇게 달렸어요. 꽃 피려고. 요런 애들은 회복이 잘 됐네요. 예쁘게. 아, 여기 여기 꽃이 이렇게 달렸죠. 꽃볼이. 네. 저 정도 꽃볼이면은 그냥 따지 않고, 그리고 수형도 요 상태면은 그냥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두고, 그리고 제라늄을 제가 많이 보냈는데 누가 누군지는 모르고 지금 거의 저는 품종이 몇 개 안 돼서 거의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요런 상태에서는 지금 순짓기 해주면은 좋겠죠. 더 이렇게 짱짱하게 곁가지랑 같이, 같이 나오면서 자, 자라겠죠. 이렇게 어, 그냥 둬도 되고, 여기, 여기 보이면 요 가운데 있죠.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 요것만 따주면은 순짓기예요. 요거 가운데 요거. 지금 얘는 가해로 곁수 나온 게 없죠.
그리고 그냥 일자로 키워도 되고, 일, 일자로 키워서 어 이제 뭐야 외목대처럼 좀 자란 상태에서 이제 손죽기를 하면은 어 외목대처럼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키울 수 있겠죠. 그렇게 키워도 되고, 음, 저는 일단 꽃이 없으니까 그냥 둘게요. 그리고 뭐 여기도 지금 아주 잔챙이였었는데 그래도 많이 자랐어요. 삽목이들. 그리고 여기는 제 페추니아 지금 초토화가 됐는데, 그리고 여기는 저번에 사랑초 구근을 제가 구-, 구근이 너무 작아가지고 버리려다가 그냥 심었는데 심었더니 또 이렇게 자랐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꽃은 없고 그냥 이렇게 지금 구근이 막 섞-, 섞여가지고 어, 여기 이렇게 <laughs> 옆으로도 이렇게 나왔네요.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페추니아들인데 곰팡이들 보이시죠? 하얗게. <laughs> 그래갖고 지금, 어, 대부분 지금 이제 곰팡이들이 다 쓸어가지고 이렇게 초토화된 상태고요. 아, 진짜 페추니아는, 어, 이거 곰팡이 잡는 약을 구하기 전까지는 키우기는 진짜 고난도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리고 또 <laughs> 그 와중에 제가 페추니아 파종을 했어요. <laughs> 그래갖고 씨앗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새싹이 나왔어요. 여기 이렇게 페추니아, 페추니아. 그리고 얘는 저번에 어, 식물 클라리네비움인가? 안스리움 그거를 주문했는데 네이버에 그 농장님께서 씨앗을 이렇게 주셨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냥 심었어요. 심었는데 이렇게 싹이 이렇게 <laughs> 나왔더라고요. 어, 얘도 지금 곰팡이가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나눔하고 싶어가지고 삽목을 제가 했어요. 근데 걔네들은 다 죽었어요. 죽어가지고 삽목을 내가 너무 일찍 해서 그랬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냥 녹아가지고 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걔네를 다 버리고 삽목을 또 다시 했죠. 그래갖고 지금 얘네들 삽목한 지 지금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거의. 근데 상태는 보시다시피 별로예요. 이렇게 여기 식물등 이렇게 켜주고 있는데 어, 그래서 얘네들 뿌리가 나오면, 뿌리가 나와서 좀 자라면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나눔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도 지금 상태를 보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laughs> 그래서 얘들도 처음에는 상태가 좋았었는데 이렇게 말라가지고 죽더라고요. 이쪽에 얘는 버려야 될 것 같아요. 갖고 지금 이렇게 녹아가지고 죽은 애들이 거진 한 백 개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런 삽목한 애들 이렇게 죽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얘들도 건강한 애들 곰팡이 없을 때 다 이렇게 잘라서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다 상태가 이렇게 됐고요. 아, 지금 얘는 식물등을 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여기 밑으로 햇빛이 조금 들어오는데 지금 이 햇빛은 금방 스치고 지나가는 햇빛이라 그래도 베란다에서 키우기는 어, 제라늄이 제일 쉬-, 쉬운 것 같아요. 이건 제 생각이지만 어, 다른 애들은 감당을 못 하겠어요. 저는 <laughs> 곰팡이 때문에. 그래도 신기하게 지금은 저기 페투니아랑 제라늄이랑 지금 같이 이렇게 살짝 붙었는데도 곰팡이가 이렇게 공기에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옮긴다고 그러더라고요. 하고 혹시 제라늄한테 곰팡이가 갈까봐 어, 음, 걱정은 되는데 음, 그냥 이렇게 두고 있어요. 그리고 곰팡이 약을 주문했는데 모르겠어요. 그것도 들을지. 그리고 제가 계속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수를 뿌려줬는데 그것도 너무 이제 독했는지 어쨌는지 점점 가면서 얘네들이 이게 뭐랄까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고 그 과산화수소수나 락스 그런 게 물론 백 퍼센트 소-, 소독은 되지만 그 유익한 균까지 다 죽이기 때문에 애들이 이렇게 점점 약해지니까 곰팡이도 더 잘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저렇게 곰팡이가 꼈는데도 과산화수소수를 안 뿌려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곰팡이 약제를 주문을 하긴 했는데 그것도 이제 봐야죠. 어, 그래서 이 페투니아 잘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꽃님들 늘 건강하시고요. 이제 그리고 예쁜 꽃 피우면은 제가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